동지들이여 두려워 마라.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이 몸이 죽고 죽어 200번 고쳐 죽어 개꼬리 쥐포 되어 넋이라도 잊고 없고 임향한
일편단심이야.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가시밭길로 가자 가자. 고통의 칼날에 서자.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네, 인도에서 행진 대열을 바라보시며 지지하고 손을 흔들어 주시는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광화문까지 행진합니다. 다 함께 광화문으로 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짧은 거리지만 여러분들 함께 투쟁해 주시고 함께 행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 함께 광화문으로 진격하자!
진격하자!
진격하자! 진격하자! 우리 공화당과 함께 죄없는 대통령을 구출하자!
구출하자! 구출하자! 구출하자!
우리 공화당과 함께 자유민주주의 지켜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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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공화당과 함께 독재자 문재인을 끌어내자!
끌어내자!
끌어내자! 끌어내자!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을
구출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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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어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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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어내자!
끌어내자! 김정은의 수석대변인 문재인을 끌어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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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한민국 안보를 무장 해제시키는 역적 문재인을 끌어내자!
끌어내자! 끌어내자! 끌어내자!
백년 자유민주를 무산시킨 문재인을 끌어내자!
끌어내자! 끌어내자! 끌어내자!
백성이다! 여론조작, 지지율 조작, 조작정권 문재인을
끌어내자! 끌어내자! 끌어내자!
끌어내자! 끌어내자! 끌어내자! 실국정권, 독재정권 문재인은 퇴진하라!
퇴진하라! 퇴진하라! 퇴진하라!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지 않는 문재인을 끌어내자!
끌어내자!
200번 고쳐주고 개꿀이 진토되어 넋이라도 잊고 없고 이 향한 일편단심이야.
다시 주리 있으랴. 가시밭길로
안녕하세요, 파파존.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두려워 마라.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이 몸이 죽고 죽어 200번 고쳐주고 개구리 진고개여 넋이라도 이루고 위대한 일평당신이라 다시 주리 있으랴. 가시밭길로 가자 고통의 칼날에 서자 서자 동지들이여 두려워 마라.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가시밭길 가자 고통의 칼날에 서자 서자 동지들이여 두려워 마라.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소문난 무섭을 떤 사기 탄핵 이제는 바로잡자. 대통령을 석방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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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론조작 권력 찬탈자 드루킹이 만든 가짜 대통령 문재인을 끌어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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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론조작 권력 찬탈의 피해자 박근혜 대통령을 석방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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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년 넘게 뒤져도 단 하나의 증거도 나오지 않는 깨끗한 박근혜 대통령을 석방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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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제 참사 안보 파탄 못 살겠다 문재인을 끌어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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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년 한 해 백만도산 못 살겠다 문재인을 끌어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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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제 폭망 책임 국민에게 떠넘긴 512조 슈퍼예산 문재인을 끌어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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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12조 역대급 예산 중 60조가 나라민 문재인을 끌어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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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라 미래 팔아서 예산 짜는 문재인을 끌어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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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년 세대 어깨 위에 빚더미만 선물하는 문재인을 끌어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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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한민국 안보를 무장 해제시키는 역적 문재인을 끌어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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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공 침해 미사일 연속 도발에도 중국한테 말 한마디 못하는 문재인을 끌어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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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 세계가 벌벌 뜨는 우한 폐렴 중국한테 말 한마디 못하는 문재인을 끌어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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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북한도 금지시킨 중국인 입국 한마디 못하는 문재인을 끌어내자! 제57상의 이사일 동안 북한한테 말 한마디 못하는 문재인을 끌어내자!
고향 갔다 왔어. 고향 갔다 왔다.
전 세계와 싸움하고 북한한테만 설설기는 문재인을 끌어내자! 북한차가 살리려고 국제역사 자처하는 문재인을 끌어내자! 전 세계가
민주당은 중국 폭풍 자처하는 문재인을 끌어내자!
끌어내자! 끌어내자! 끌어내자!
대한민국 안보를 무장 해제시키고 외교도 말아먹은 문재인을 끌어내자!
끌어내자! 끌어내자! 끌어내자!
덮어주기식 하명수사, 이게 진짜 탄핵감이다! 문재인을 끌어내자!
끌어내자! 끌어내자! 끌어내자!
불법 선거 공천거래, 이게 진짜 탄핵감이다! 문재인을 끌어내자!
끌어내자! 끌어내자! 끌어내자!
경제 참사!
경제 참사!
안보 참사!
안보 참사!
사법 참사!
사법 참사!
외교 참사!
외교 참사!
교육 참사!
교육 참사!
언론 참사!
언론 참사!
참사 공화국에 이어 문재인 독재 시대를 여는 문재인을 끌어내자!
끌어내자! 끌어내자! 끌어내자! 박근혜 대통령! 탄핵 무효!
인생의 목숨은 조로와 같고 조국의 앞날이 양양하도다. 이 몸이 죽어서 나라가 산다면 이슬같이 기꺼이 죽으리라. 이 몸이 죽어서 나라가 산다면 이슬같이 기꺼이 죽으리라.
박근혜 대통령! 탄핵 무효! 즉각 석방!
인생의 목숨은 조로와 같고 조국의 앞날이 양양하도다. 이 몸이 죽어서 나라가 산다면 이슬같이 기꺼이 죽으리라. 이 죽어서 나라가 산다면 이슬같이 기꺼이 죽이라. 이슬같이 기꺼이 죽으리라.
박근혜 대통령! 대통령은 죄가 없다! 즉각 석방하라! 정치보복 중단하고 대통령을 석방하라! 임시감금 중단하고 대통령을 석방하라! 증거 없는 인민재판 대통령을 석방하라! 살인적인 정치보복 대통령을 석방하라! 명분 없는 임시감금 대통령을 석방하라! 국민이 명령한다! 대통령을 석방하라! 대통령은 죄가 없다! 즉각 석방하라! 촛불 쿠데타로 권력을 찬탈한 가짜 문재인을 끌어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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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론 통제, 공포정치, 독재자 문재인을 끌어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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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와대에 알맞게 한 주사파 정권 우리가 끌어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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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지 않는 문재인을 끌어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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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만 열면 김정은 교도 문재인을 끌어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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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거 개입 공천거래 문재인을 끌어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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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어내자!
존경하는 서울시민 여러분, 사랑하는 태극기 애국 국민 여러분, 우리 공화당 당원 동지들은 설 연휴 마지막 날 이렇게 태극기와 성조기를 들고 서울 시내를 행진하면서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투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난 70년간 우리 자유 대한민국이 이렇게 경제적으로 번영해서 세계 10대 경제 강국이 될 수 있었던 것은 우리 국군 장병들이 장군정신에 똘똘 뭉쳐서 나라를 지킨 것도 있지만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한미동맹이었습니다. 여러분, 문재인 좌파 정권이 김일성이가 그렇게도 갈망하던 미군 몰아내고 연방제 통일을 해서 적화하려던 그 업무를 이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이 줄기차게 진행했지만 우리 공화당을 중심으로 한 태극기 애국 국민들이 그 위험성을 알렸습니다. 여러분, 많은 국민들이 박근혜 대통령 탄핵 이후에 실의에 빠져서 좌절하면서 한미동맹이 깨질까 싶어 걱정을 할 때 우리 공화당 당원 동지 여러분들은 한미동맹을 외쳤습니다. 그 결과 미국에 조야에 있는 많은 우리 애국 동포들이 미국 조화의 한미동맹 주한미군 연합사 체제를 반드시 지켜야 한다고 우리와 함께 싸웠습니다. 그 결과 미 상원과 하원의회에서는 금년도 국방수권법에서 주한미군을 28,000명 이하로 줄이지면 안 된다는 일을 했습니다. 여러분, 바로 여러분들의 위대한 투쟁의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뿐만 아니라 트럼프 대통령께서도 최근 자유수호를 위해서 희생을 감수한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지금 북한은 이 문재인 정권을 더 이상 쳐다보지도 않으면서 직접 미국과 대답을 해서 미군 몰아내고 연방제 통일하는 그 꿈이 좌절되어 버렸습니다. 여러분, 미국은 분명하게 북한에게 경고합니다. 너희들 핵 완전히 확실하게 되돌이킬 수 없도록 파괴하지 않으면 내 체제 풀지 않고 너희들 체제 인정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김정은이 크리스마스 선물 준다고 하더니 완전히 감꼬리 감춰버렸어요. 여러분, 미국과 우리 태극기 애국 국민들은 영원히 함께할 겁니다. 그리고 반드시 우리가 승리합니다. 한미동맹 영원하라. 미국이 일제를 패망시키고 우리에게 광복을 갖다 주었습니다. 물론 우리 독립군들도 엄청나게 고생하게 싸웠습니다마는 결정적인 한 방을 먹인 것은 미국이었습니다.
6.25 공산 집단의 불법 남침에서도 미국이 우리 국군과 함께 싸워서 자유 대한민국을 지켰습니다. 앞으로도 우리와 함께 자유 대한민국을 지킬 겁니다. 김정은 정권을 무너뜨리고 자유통일을 우리와 함께 이룰 것입니다. 한미동맹 만세! 만세! 자유통일 만세! 감사합니다.
동지 여러분, 서울시민 여러분, 그리고 우리 국민 서울민심은 문재인을 끌어내리라는 겁니다, 여러분. 문재인을 끌어내리지 않고는 대한민국이 망한다는 것이 바로 서울민심입니다. 또 하나의 서울민심은 자유한국당한테 경고하는 겁니다. 탄핵을 묻고 가자는 배신자들하고는 함께 하지 말라는 겁니다. 우리 공화당과 자유우파 태극기 혁명 세력은 문재인을 끌어내고 박근혜 대통령을 구출하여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어야 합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우리 공화당은 아무도 태극기를 들지 않을 때 3년을 네 번의 겨울을 태극기를 들고 투쟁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죄가 없다고, 불법 탄핵이라고, 탄핵은 무효라고, 박근혜 대통령을 구출하자고. 이 촛불 쿠데타 세력, 촛불 쿠데타 세력에 의해서 권력 찬탈 문재인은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아니라 권력 찬탈자에 불과하다. 문재인을 끌어내자고 우리는 그렇게 외쳤지 않습니까, 여러분? 김정은 바라기 핵 포기한다고 평화협정 얘기까지 하던 문재인은 국민들을 속인 겁니다.